밀레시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비노기 디렉터 민경훈입니다. 가장 먼저 업데이트 플랜을 통해서 미리 예고를 드렸었던 인챈트 개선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인챈트 대실패 페널티 완화와 대성공 메리트 강화, 이렇게 두 가지의 변화를 선보여 드리려고 합니다. 인챈트 대실패의 경우에는 감소되는 내구도가 기존 대비 30%까지 감소돼서 실제 페널티와 큰 차이가 없어질 예정이고, 그리고 인챈트 대성공 시에는 인챈트의 효과가 기존보다 좀 더 최대값에 가깝게 등장하게 될 예정입니다. 개조 시스템에서 가장 불편하게 여기고 계신 부분은 아이템에 어떤 개조가 적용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미 개조된 아이템의 개조 히스토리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업데이트 이후부터는 개조되는 무기들은 이렇게 tooltip을 통해서 어떤 개조를 하셨는지 개조 히스토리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업데이트 이후에 개조하신 장비들에는 개조 복원 키트라는 아이템을 통해서 개조를 복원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적용되어 있는 개조를 마지막 개조부터 한 단계 한 단계씩 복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복원 키트로 보석 개조나 장인 개조도 모두 복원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 특별 개조를 마친 무기도 보석 개조부터 복원이 가능하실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개조 복원 키트를 과연 어디서 얻을 수 있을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Handcraft를 통해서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에코스톤과 알방기사단의 문장입니다. 레벨을 올리는 데 필요한 룬이 기존보다 최소 2배 이상 더 많이 등장하도록 개선됐습니다. 그리고 에코스톤은 에코스톤의 승급 확률이 기존 대비 최소 1.5배 이상 상향되고 승급 자체도 5번까지 시도하실 수 있도록 개선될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그동안 에르그 추가가 효과가 없던 한손검이나 완드를 사용하시던 밀레시안 여러분들께서 특히 반기실 만한 소식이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에르그 추가 효과가 없던 무기군들 모두의 특수 효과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하위 단계 에르그는 이렇게 에르그 A와 에르그 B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기존의 에르그에 비해서 좀 더 구하기 쉬운 재료들로 에르그 시스템을 접해보시고, 그리고 그 장비를 계속해서 강화를 시도해 보실 수 있도록 마련을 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하위 에르그의 등급을 끝까지 올리실 경우에는 그 윗단계 에르그의 중간 레벨로 승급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개방 확률이 0.3%로 고정이었지만은 새로 개선된 개방 확률이 적용되면 개방을 시도하실 때마다 확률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또 시도 횟수가 쌓이면 쌓일수록 더 빠른 속도로 확률이 증가하게 되어서 이번 개선 이후엔 에르그 개방 경험이 위 그래프와 같은 형태로 개선이 됩니다. 평균적으로는 200회 전후에서 가장 많은 개방이 이루어지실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고요. 훨씬 많은 밀레시안 여러분께서 지금보다 더 빠른 시점에 적은 재료로 개방을 성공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다려 주셨던 만큼 이번 돌아온 블랙 콤보 카드 이벤트는 12월 15일부터 무려 5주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실 좋아하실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반응을 <laughs> 제가 지금은 알 수가 없어서 네, 좋아해주고 계시리라고 네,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콤보 카드를 맞추지 못하신 밀레시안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겨울에는 밀레시안 여러분들께서 즐겁게 도전하실 수 있는 새로운 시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련은 현재 최고 난이도 던전인 크롬바스보다 더욱더 큰 도전이 될 예정입니다. 티르코네일의 북쪽에는 여러분들께서 너무 잘 아시는 시드스네타라는 지역이 있죠. 그동안 보지 못하셨던 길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 걸어 들어가시면 슬라이브 미시라는 새로운 지역에 도달하시게 됩니다. 이곳에서 그동안 드러나지 않았던 신비한 결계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로시네라는 새로운 얼굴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로시네는 슬리아브 미시의 산지기입니다. 최근 발생하고 있는 이상한 사건들에 대한 단서를 쥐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번 겨울은 이 로시네와 함께 떠나는 신비로운 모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결계에 깨어진 부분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글렌베르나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글렌베르나는 슬리아브 미시의 아름다운 설산으로 둘러싸인 지형인데 언뜻 보면 이렇게 눈으로 뒤덮인 배경이 발레스 지역과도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분위기의 배경이 또 하나 존재합니다. 글렌베르나에서는 이 두 개의 지역을 동시에 플레이하시게 될 예정입니다. 우선 던전을 공략하시기 위해선 이렇게 다른 밀레시안들과 파티를 맺으셔야 합니다. 근데 당연히 다른 던전들도 원활한 공략을 위해선 파티를 맺고 진행을 하셔야 되죠. 하지만 글렌베르나가 다른 던전과 조금 다른 점은 이렇게 파티원이 두 그룹으로 분리돼서 던전을 공략해 나가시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한쪽 그룹은 낮에 글렌베르나를, 다른 한쪽 그룹은 밤에 글렌베르나를 동시에 진행해 나가셔야 합니다. 만약 둘 중 한 그룹이 정해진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다면 던전 클리어가 조금은 어려워질 수도 있을 겁니다. 또 두 그룹의 던전 공략 속도를 맞춰서 나가셔야 하는 그런 기믹도 있어서 이제 각 그룹의 진행 속도를 사년파나 이런 수단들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서로 공유를 하시거나 미니맵을 통해서 서로 다른 지역에 있는 파티원들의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글렌베르나에서는 다른 던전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페어링 시스템입니다.
페어링 시스템이 뭐냐면 일종의 부활 횟수 공유 시스템입니다. 글렌베르나에서는 낮그룹과 밤그룹이 이렇게 1대1로 서로 페어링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연결된 분들은 서로 부활 가능한 횟수를 공유하게 됩니다. 때문에 낮이나 밤 그룹 중 어느 한쪽이 너무 많이 행동불능이 될 경우 이제 반대편 그룹의 플레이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파티 내에서 여러 역할을 각자 분배해서 이미 플레이를 하고 계실 텐데요. 때문에 이제 파티원 중 누구와 페어링이 되는가도 공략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략을 진행하시면서 이런 페어링을 다시 설정하실 수 있는 그런 기믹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글렌베르나가 제공하는 단순한 허들이 아니라 다채로운 진행 방식을 시도를 해보시면서 공략의 재미를 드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렌베르나에서 만나실 수 있는 특별한 몬스터들도 있습니다. 네, 이런 사슴 비슷한 몬스터도 있고 늑대를 닮은 몬스터도 있고 토끼인지 고릴라인지 알 수 없는 그런 몬스터들도 있죠. 네, 이 몬스터들은 글렌베르나의 고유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살짝 먼저 보여드리자면 어떤 몬스터는 이렇게 낮의 글렌베르나에서 밤의 글렌베르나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글렌베르나에서는 이러한 몬스터들을 어느 지역에서 처치하느냐가 던전 클리어의 중요한 실마리가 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글렌베르나의 플레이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던전을 즐겁게 공략해 나가시면 낮의 글렌베르나에서는 장작을, 그리고 밤의 글렌베르나에서는 불씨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장작과 불씨가 보스룸으로 가게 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보스룸을 막고 있는 이렇게 생긴 결계를 바로 이 장작과 불씨를 통해서 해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장작과 불씨를 얻는 것이 던전 플레이 타임과도 직결이 되기 때문에 파티원분들과 긴밀한 협력이 필요하시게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파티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보스룸에 입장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번 글렌베르나의 주인, 네, 이거는 보스룸이고요. 이제 보스룸에 이렇게 만나서 파티원들이 만나서 보스를 만나시게 될 수 있고요. 이번 이 보스룸에서 이번 글렌베르나의 주인인 칼리아흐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칼리아흐도 마찬가지로 기존 보스 몬스터와는 다른 색다른 공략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밀레시안 여러분들께서 직접 겪고 공략의 재미를 파괴하시기 위해서 남겨두고자 합니다. 최고 난이도의 칼리아흐는 밀레시안 여러분들께 만만치 않은 상대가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이런 전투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매번 저희 예상을 밀레시안 여러분들께서 완벽하게 뛰어넘으세요. 항상 매번 그러십니다. 그래서 준비하면서 좀 걱정되기도 한데, 하지만 이전에 마비노기에서 경험하지 못하셨던 그런 방식으로 좀 더 새로운 도전의 재미를 저희가 느끼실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글렌베르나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12월 15일에 업데이트될 프롤로그 스토리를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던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죠. 네, 바로 보상입니다. 글렌베르나에서는 이미 밀레시안 여러분들께서 즐겨 사용하고 계시는 아르카나 재능들을 더욱 성장시키실 수 있습니다. 6단계부터는 새로운 불탈의 색상을 따라서 아르카나의 색상도 변경되고 이렇게 멋있는 이펙트도 추가됩니다. 아르카나 링크는 최대 10단계까지 성장하실 수 있게끔 확장이 됩니다. 이번 겨울 아르카나의 추가 성장은 링크 효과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엘레멘탈 라이트와 세인트 바드라는 각각의 아르카나를 더욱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방향입니다. 예를 들어 엘레멘탈 라이트의 경우에는 전용 스킬의 범위가 증가하거나 쿨 타임이 감소되는 효과가 추가되고, 세인트 바드 같은 경우는 회복 스킬을 사용하실 때 회복 스킬의 효과를 더욱 증폭시키거나 파티에 전멸되는 상황에서 재도전을 해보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가부활 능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방어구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방어구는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작의 형태로 만나보실 수 있고, 중갑옷과 경갑옷은 최대 데미지의 영향을 받는 재능군들이 있죠. 이런 재능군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라던가 아니면은 최대 데미지 증가처럼 강력한 효과가 부여되어 있는데, 그런 효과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각 방어구의 형태와 특성에 맞는 개성을 충분히 살리기 위해서 경갑옷은 생존성이 조금 더 낮은 대신에 좀 더 데미지에 특화된 형태로 구성 중이고요. 중갑옷은 경갑옷에 비해서는 데미지 관련 옵션은 조금 아쉬운 대신에 생존성이 높은 그런 형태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천옷을 소개해드리면, 천옷의 경우에는 천옷이라는 그런 특성과 개성에 맞게 생존성이 가장 낮은 대신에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와 더불어 그리고 마법 공격력 증가, 그리고 연금술 데미지 효과를 보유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드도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깨알같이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네, 한창 지금 개발 중인 비주얼이라서 실제 디자인은 조금씩 변경될 수 있는 점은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미리 안내를 드렸던 것처럼 세트 효과 강화 주문서와 스페셜 포레스트 의상 역시 이번 글렌베르나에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 프리시즌이 시작되니까 이 프리시즌과 함께 설명드렸던 글렌 베르나의 프롤로그 스토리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글렌 베르나 던전은 그 다다음 주인 29일에 테스트 서버에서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